정보 콘텐츠의 관리와 활용. 두 번째, 바른 정보인지 어떻게 판단하고 활용할 수 있을까? 디지털 사회에서 검증되지 않은 정보를 접할 때 어떻게 받아들이고 판별해야 하는가라는 질문은 미래 사회를 살아갈 학생들에게 역량의 중요성과 더불어 스스로의 판단과 사고 경험의 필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정보 콘텐츠의 관리와 활용. 두 번째에서는 정보 콘텐츠 탐색, 분석 및 평가와 정보 콘텐츠 생산하는 능력을 다룹니다. 오 차시로 만나는 프로젝트 수업. 프로젝트명 진실의 크리에이터가 되어 가짜 정보 가면 벗기기. 초등학교 사에서 육 학년까지 국어과 매체 관련 단원과 연계. 프로젝트 순서는 일 차시 가짜 정보 너는 누구냐? 이 차시 가짜 정보를 가려내요. 삼에서 사 차시 가짜 정보 가면 벗기기. 오 차시 진실의 크리에이터 되기. 여기에서 사용되는 에듀테크 자료는 Jamboard, Padlet, Canva, 구글 슬라이드입니다. 프로젝트의 주요 활동은 다음과 같습니다. 최종 프로젝트 산출물은 사실 확인이 완료된 정보를 담은 영상 및 이미지 자료와 가짜 정보 퇴치를 위한 캠페인 활동 계획서 작성하기입니다. 디지털 기술을 목적과 필요에 맞게 디지털 사회에 필요한 윤리의식과 책임감을 키우는 경기도교육청의 정책. 바로 디지털 시민교육 프로젝트 한걸음입니다.